예, 기분 좋게가 오후에 이렇게 여기가 대덕 연구단지 옆에 연구단지에 있는 사이언스 체육공원이라고, 대덕 체육공원 그 옆에 한국에너지연구소 옆에 이 길로 해서 기분 좋게가 여기 낙엽 있는 이 길로 해서 저쪽 자전거 도로가 자운대 쪽으로 나 있어요. 그래서 그쪽으로 슬슬 한번 바람 좀 쐬겠습니다. 큰 길가 옆이라 차 소리가 많네요. 여기 앞에 이제 에너지 연구소 이쪽에 에너지 연구소가 있고, 이쪽이죠. 가을이 깊어갑니다. 어젠가가 오늘인가요? 입동이라죠? 예. 아, 기분 좋게도 세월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, 이제 뭐 세월 가고 시간 가는 게 이제 너무 관심을 안 가지려고 그래서 그런지, 뭐 다만 이제 지인이 이제 보내준 카톡에 입동이라고 글을 보내오고 또 사진을 보내오니까 입동인 줄 알지 절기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전거를 또 한 2, 3일 또 못탄 것 같아요. 어제도 비 와가지고 못타고. 이게 꾸준히 타야지. 아유, 부지런히 타가지고 좀 다이어트 좀 해야겠습니다. 하여튼 몸이 좀 거시기하니까, 뚱뚱하니까, 비대하니까 숨이 차요. 하여튼 몸이 가뿐해야 되고 가벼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좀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진짜. 세상살이가 뭐 기분 좋게만 그럴 건 아닐 것이고 또 나와 비슷한 사람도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또 갖고 있습니다만은, 기분 좋게만 바쁘게 살아왔겠습니까? 뭐 다들 그동안의 세월이 바쁘게 살아왔겠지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세상 돌아볼 여유도 없이 앞만 보고 내달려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뭐 이러는 것도 별로 부끄럽게 뭐 하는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또 한편으로 또 생각하면은 세상이라는 게 뭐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지요. 뭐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주변에도 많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또, 아, 참, 예, 이번에도 뭐, 초등학교 모임 가니까 또, 몸이 아파가지고, 예, 또 병원에 있는 친구도 있다는 얘기도 들었고, 또, 하여튼 환우에 병원 중에 있는 친구들이 있는 걸 생각하니까, 예, 가슴이 아픕니다. 어쨌든 빨리 쾌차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건강이 뭐 기분좋게 이 얘기 하는 게 또 이상하지만 건강이 제일인 거는 뭐 다 알고 살아가지만은 실천을 못하는 게 우리네 인생살인데 하여튼 각별히 건강에 유념하시고 빨리 쾌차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기 기분좋게 집에 그 액자가 있는데 거기에 써있는 글이 황금만냥 버려 건강, 뭐 풀어서 말씀 안 드려도 잘 알지만은 아시겠지만은 황금이 돈이 뭐 억만냥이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? 건강이 제일이니까. 기분좋게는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 살아온 삶 중에서 느끼고 터득해서 조금은 깨닫게 알게 됐지만은 기분 좋게도 한 두어 번 병원에 근 한 달씩 두 번인가 입원했어요. 뭐 기분좋게도 생전에 담배 못 끊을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뭐 담배를 뭐 많이 폈죠. 뭐 하루에 한 각 이상, 한 각 반, 또 심할 때 한 두 각도 필 때도 있었는데 그거를 뭐 근 몇십 년 폈으니까 그래서 그 담배 끊기 전에야 끊어야 되겠다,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숱하게 가졌지만 그게 어디 <laughs> 보통 얘기하듯이 끊기가 그렇게 쉬운 겁니까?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병원에 입원하고 퇴원한 뒤로 담배를 끊었는데 담배를 내 평생에는 못 끊을 줄 알았는데 참 담배를 다 끊은 걸 생각하면 참 한마디로 신통하다고 할까요? 참. 끊고 보니까 엄청 편해요.
아이고, 더군다나 지금 기분좋게 같이 이렇게 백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<laughs> 벌지도 못하는데, <laughs> 응? 그 담배값이라도 <laughs> 줄여야지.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기분좋게 아파트 살고 있지만은 이 겨울에 그 천디 담배 피려면 저기 흡연구역을 저 두 군데 만들어놨는데 거기까지 가서 그 춘디 그 아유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어쨌든 간에 예, 뭐 그 담배가 누가 끊으라고 해서 끊어지는 건 아니고 어쨌든 스스로 하여튼 기분좋게 끊어보니까 끊어지대요. 뭐 기분좋게도 끊었었는데 뭐 웬만해서 못 끊겠습니까? 기분좋게도 응? 담배 평생 못 끊는 줄 알고 누구한테 담배 끊는다 소리도 하지도 안 했는데 괜히 끊지도 못하면서 사람만 싫은 사람 될까 같아서 어쨌든 끊고 보니까 참 편해요. 혹여 여러분들 중에 또 <laughs> 담배 피시는 분 있으면은 기분좋게가 끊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서 끊었으면 좋겠습니다. 끊고 보니까 엄청 편하고 좋네요. 예, 아이고 여담을 많이 했네요. 예, 기분좋게가 이거 자전거에 매력에 빠진 것도 불과 뭐 한 두세 달밖에 안 됐는데 어쨌거나 담배 이 자전거도 타니까 아이고 이것도 좀 뭐 괜찮은 취미예요 이것도. 그 자전거에 또 좀 살살 심취해 보니까 차 끌고 다니기가 별로, 차 끌고 다닐 일이 별로 없어요. 뭐 웬만한 데는 뭐 자전거를 타고 다니니까 어차피 운동도 하고 겸사겸사 볼일도 보고 하는데 이제 조금 멀리 갈 때는 기분좋게 차가 그 저기 차에 자전거를 실을 수가 있으니까, 그랜드 카니발이니까요. 뒤에서 이렇게 그냥 뒤트렁크 열고 그냥 반드시 집어 넣어도 되고 옆에 슬라이딩 도어 옆에로 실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굳이 뭐 어디 볼일 보러 갈 때도 복잡한 데 같으면 멀리다가 주차하기 쉬운 데다가 차 대놓고 자전거 꺼내 가지고 볼일 보고 또 와서 또 자전거에 싣고 차를 끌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자전거도 타니까 라이딩 하니까 괜찮아요. 이제 초보자지만은 한 내년이나 봐가지고 자전거 좀 교체해야겠어요. 하도 사람들이 응? 뭐, 기분 좋게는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 왜 이렇게 자꾸 그냥 자전거 자랑을 하는지 아이고 참. 뭐 그래서보다도 기분좋게가 좀 이제 내년쯤에서는 자전거를 좀 조금 난 걸로, 로드 바이크로, 사이클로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. 아이고 여담하다 보니까 <laughs> 이러다가 얘기하다가 자전거도 못하겠네요. 슬슬 가겠습니다. 저쪽으로. 그러니까 이게, 예, 그러니까 저쪽 가운데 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정비 좀 해야겠네. 이게, 아하, 안 되겠네. 이게 자꾸 이것도 손도 봐야겠네요. 이 카메라 거치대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여기서 일단 끊어야겠네요. 촬영은 여기서 끝이고. 오케이.